요즘은 길찾기만 되던 네비게이션 대신 스마트폰과 연동해 활용도를 높일 수 있고 차량 내부의 전체적인 무드까지 바꿔줄 수 있는 카플레이를 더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성능까지 만나볼 수 있는 카플레이 최신 인기템 베스트 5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메이튼 프로 올인원 내비게이션입니다. 이번 제품은 블루투스로 단 한 번만 연결해 놓으면 차량 시동과 함께 자동으로 스마트폰과 연동되며 자체 개발 무선 모듈을 사용해 최적화된 반응 속도와 터치 감도를 제공합니다. 12.7cm의 차량용 모델의 최적화된 디스플레이 크기는 어디에 거치해도 시야 방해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음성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 중에도 손을 사용하지 않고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차종이나 연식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어떤 차량을 소유했건 구매 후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 시거잭만 꽂으면 초보자도 쉽고 빠르게 설치 후 사용 가능합니다. 1년 무상 AS까지 지원되는 만큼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이번 모델은 큼지막한 디스플레이가 시야를 방해하는 게 싫은 적당한 크기의 카플레이를 찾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세이프N오토 올인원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이번 제품은 앞서 소개된 모델보다 조금 더 큰 10인치의 넓은 화면으로 4K 전방 카메라와 1080의 후방 카메라까지 사용할 수 있어 블랙박스를 따로 추가하지 않아도 되는 모델인데요. 구매 후 하자건에 대해서는 일주일 이내라면 무상 교환을, 1년 이내는 무상 수리를 보장해주는 정책이 있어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40에서 50만원씩 들어가는 시공비까지 줘가며 매립할 필요 없이 단 1분만 투자하면 누구나 가볍게 설치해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며 마찬가지로 자가용부터 트럭까지 전 차종 어디든 설치가 가능합니다. 배송과 무상 AS만 비교해봐도 빠른 배송과 사후 처리에서도 만족스럽지만 12만원대라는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져 입문자 분들도 부담없이 구매하시기 좋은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쿼드아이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입니다. 이번 제품도 12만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가성비 모델로 아이폰과 안드로이드폰 어떤 기종의 스마트폰과도 완벽하게 호환될 수 있습니다. 처음 한 번만 연결 후 세팅해 놓으면 이후부터는 시동 거는 즉시 와이드한 화면이 바로 펼쳐지고 스마트 미러링 기능으로 스마트폰 속 컨텐츠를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 차량용 스피커와 바로 연결해 사용하거나 기기 자체 스피커로 안내 및 음악을 들을 수 있고 FHD 전방 카메라를 탑재해 촬영부터 영상 재생까지 전부 지원 가능한 모델입니다. 전체 메모리는 256기가의 대용량 메모리 카드를 호환하며 후진기어 연동 시스템은 자동으로 후방 영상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네비게이션 화면과 전후방 카메라 view를 동시에 볼 수 있는 멀티태스킹 기능으로 주행과 주차가 어려운 분들께도 보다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할 수 있는 올인원 제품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오토플레이 V10입니다. 이번 제품은 네이버 스토어에서 1300개가 넘는 후기를, 쿠팡에서는 370개가 넘는 후기에도 높은 별점을 받은 만족도 높은 모델로 테이프만 부착하면 되는 초간단 설치 방법과 멀티태스킹 분할 화면 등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도 활용성이 높은 카플레이입니다. 안드로이드, 아이폰 상관없이 모두 호환해 사용할 수 있고 선명한 디스플레이로 밝은 대낮에 사용해도 쾌적한 시청감을 자랑합니다. 기기 내부에는 H265 코덱이 사용되어 고압축 저장으로 저장 효율을 키우고 간단하게 시거잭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을 운전하면서 음악을 또 빼놓을 수 없죠. 스마트폰 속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고품질의 사운드로 감상하며 운전할 수 있고 네이버 지도, 티맵, 카카오내비 등 다양한 종류의 길찾기 어플을 그대로 더 쾌적한 화면으로 시청하여 운전을 도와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워스라벨 11.7인치입니다. 이번 제품은 크기부터 11.7인치라는 넓은 사이즈로 2024년에 막 출시된 신형 모델인데요. 분할화면 기능을 사용해 내비게이션을 틀어놓으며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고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웬만한 어플들은 다 연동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ADAS 기능은 충돌 경고 알림 및 앞차 알림 등을 운전자에게 알려줄 수 있고 8코어의 CPU와 IPS 터치스크린으로 빠르고 부드러운 사용감을 보여줍니다. 그 밖에 전후방의 카메라는 선명한 고화질의 DVR을 탑재해 충돌 발생 시 영상을 자동으로 저장하는 기능을 통해 사고 시 당황한 운전자에게 필요한 영상을 기록해줄 수 있습니다. 현재 쿠팡에서 600개가 넘는 리뷰에도 별점 만점을 기록할 정도로 완성도 높은 제품과 빠른 CS 처리로 고객들의 불편함을 해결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구매 시 다양한 모델 선택과 추가 옵션을 내 차량에 맞게 골라 구매할 수 있으니 후기도 좋고 성능까지 뛰어난 제품을 찾던 분들에게 워스라벨 11.7인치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카플레이 5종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타야 하는 차량인 만큼 어떤 제품을 드리느냐에 따라 차량 내부 분위기가 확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제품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